자전거 타기엔 좋은 환경이 그 MB 각하 이후로. <laughs>
<laughs>
뭐 두물머리 핫도그 막 이런 거.
두물머리
아.
<laughs> 자전거는 죽을 때까지 탈 수 있는 것
핫도그.
그렇죠.
같거든요. 무릎에 크게 무리가 안 가요. 그럼 나도 동호회 가서 한번 가볼까? 80년대생까지만 <laughs> 받는다고?
<laughs>
굳이 거기 들어갈 마음도 없어요, 저는.
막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뭐 동호회에서 아무래도 혼자 탈 때보다는 당연히 지식적인 부분이나 자전거의 스킬, 뭐 아까 그 피팅 얘기를 하셨는데 피팅과 관련된 디테일, 뭐 이제 이런 지식의 어떤 교환 같은 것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겠네요.
어, 엄청 활발하고요.
음,
그 다른 동호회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 단체 톡이 있어요.
음,
단체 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엄청 뭐 장비나 아니면은 뭐 그런 기술이나 이런
음, 음,
음.
것들을 서로 서로가 공유를
공유를 하면서.
음,
네.
하고 뭐 좋은 장비가 새로 나왔다 이러면은 막 링크가 막 쭉쭉쭉 올라와요.
음, 음,
어.
서로 막 비교도 해보고 후기 알려주세요
음,
어느 동호회에 가입하면 되나요?
이러고.
저 못하는 사람도 껴주나?
동호회는 저희는 껴주는데요.
<laughs>
로드 자전거는 갖고 오셔야 돼요.
음,
아, 자전거만 갖고 가면 일단은 껴준다.
동호회가 워낙 많잖아요.
아, 그렇죠.
다 성격이 다르고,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세요라고 하기보다는 자기한테 맞는
음,
음,
분위기의 동호회.
음,
예를 들면은 어떤 분들은 그런 장점 때문에 팽라를 하고 싶지만
음.
음, 어,
친해지긴 싫어. 인류애가 없어.
아,
어,
사람들 낯설어.
아,
음,
근데 그런 분위기에 동호회가 있다.
네네네.
만약에 운동벙이라고 하죠.
음, 음.
운동만 빡세게 하는,
아,
아,
그런 곳에 간다든지.
뭔가 어,
아, 친목은 전혀 없는, 뭐 하여튼.
아니, 뭐, 오고 가고.
친목질 금지.
어.
<laughs> 오로지 운동만 한다 우리는.
<laughs>
그러진 않겠지만, 그게 빡세게 운동을 하는 팀들이라고 하면은, 뭐,
네네. 음,
음,
말을 많이 못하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
음, 음,
막, 근데 그것도 분위기마다 다르겠지만, 그렇게 맞춰서 찾아서 가는 게
음,
음.
제일 좋은 것 같고.
음,
요즘 정말 활발한 것 같긴 하더라고. 진짜 많이 보이거든요. 특히 이 주변에 자전거 도로가 워낙에
음,
음, 맞아요.
많다 보니까 아라뱃길 뭐 이쪽 너무너무 좋으니까.
음,
네, 그렇군요.
어제도 아라마루 왔어요.
음,
음.
<laughs> 자전거 타러.
아, 여기 아라뱃길 그쪽에 전망대 있는 거?
네.
네, 네, 맞아요.
아, 네네네네.
그런.
그러니까 요새 정말 뭐 자전거 길은 점차 확충이 되고 있고,
타고 가고.
그쵸.
좀 상태가 안 좋았던 자전거 길이 새로 깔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자전거 타기엔 좋은 환경이,
맞아요.
음.
우리 그 MB 각하 이후로 <laughs>
<laughs> 그분이 자전거에 좀 진심이기도 했잖아요.
많이, 네네네.
또.
아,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네, 자전거 도로는 많이 깔아줬지.
좀 과도한 돈을 들여서 그렇지.
자전거 도로.
네, 네, 그렇군요.
네.
자전거도 그러면 이제 동호회도 아무래도 뭐 이를테면 방금 얘기했던 그 로드 동호회가 있을 거고, 그리고 뭐 MTB 동호회도 있을 거고, 예.
음, 네. 응, 철TV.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뭐 미니벨로 바퀴가 작고 이렇게 접을
맞아요.
음.
수 있는 자전거.
음음음.
네.
미니벨로 그 중에 또 브롬톤 타시는 분들
브롬톤은 뭐죠? 네.
브롬톤이 제가 자전거를 공피디님한테 배웠다 그랬잖아요.
아, 공태희 PD님이요. 네네.
네, 공태희 PD님한테 자전거를 잠깐 배웠었는데 와, 브롬톤으로 자전거를 가르쳐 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브롬톤이라는 게 그 미니벨로의 한 브랜드죠?
네, 그렇죠.
네네.
근데 굉장히 고가의, 네, 그렇죠.
음.
아는 사람만 또 탄다는, 맞아.
그러다 보니까
네네.
네.
끈끈하게 또 브롬톤 유저끼리
아,
자기들끼리의 어떤, 아,
어,
유저들끼리.
브롬톤, 막 이런 어떤 브롬톤 부심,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 브롬톤이라는 자전거가 접이식 자전거 중에서도 접히는 방식이 굉장히 좀 특이해가지고, 그 뒷꽁무니가 거의 바로 이렇게 직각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접히잖아요. 그래서 밑에 조그만 바퀴가 하나 더 있고, 그래서 뭔가 도심지 여행을 할 때, 뭔가 이렇게 접는 자전거가 사실 접는데 이렇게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접고 나면은 사실 그냥 철덩어리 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래서 좀 힘든데 그 브롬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힌 다음에 약간 그 끄는 가방처럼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캐리어처럼 그렇게 끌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것만의 매력에 또 빠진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맞아요. 캐리어처럼
그리고 일단 예뻐.
같더라고요. 그죠?
예쁘죠.
네.
예뻐요.
그리고 꼭 브롬톤
네.
네네네.
아니더라도 접이식 자전거가 되게 좋은 게요.
네네네.
저는 로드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제 해외여행 갈 때, 해외여행이나 꼭 해외가 아니라 국내라고 해도 일단 접어지니까 휴대가 용이해서 그걸로 이제 로드를 타거나 MTB를 타시다가도 뭐 예를 들면은 일본 여행을 자전거로 가고 싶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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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아,
네네네네.
거지.
네네네네.
좋잖아요,
음.
그쵸.
가까우니까. 근데 이제 큰 자전거들은 포장하는 게 정말 일이에요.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브롬톤을 가지고 가면은 혹은 미니벨로 뭐 이제 접이식 자전거를 가지고 가면은 충분히 해외에서도 좀 더 편안하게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 큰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그럼 해외 갈 때 그걸 다 분해해서 혹시 들고 가서 다시 조립을 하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 뒷바퀴를 떼고요.
아.
그 최초의 자전거를 살 때 주는 큰 박스가 있어요. 딱 그런 사이즈의 박스에다가
음.
네.
분리해서 넣고 또 짐도 바리바리 있죠.
음.
그 양쪽에 뭐 패니어 가방이나 뭐
네, 그런 거.
음.
그런 것들을 챙겨가지고 가야 되는데 접이식 자전거라고 하면은 그게 좀 더 훨씬 수월하죠.
음. 음.
그렇겠죠.
음.
분리를 안 해도 되니까.
음. 그러니까 참 그런 접이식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뭐 지하철도 어쨌든 그 안에서 타면 안 되겠지만 어, 네네네네네.
들고 타도
네.
그래서 그 안에서 어쨌든 뭐 가방에 넣어서 이렇게 그 휴대를 해야 된다 뭐 그런 규정이 있는 라인도 있고 그 라인마다 좀 규정이 약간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게 크게.
그러니까 그 네.
또 뭐 주말에는 되고 주중에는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았고.
이게 큰 자전거 있잖아요.
네.
뭐 로드나 MTB나 이런 것들은 주말에만 지하철 이용이
음.
네, 그렇더라고요.
가능해요.
음.
근데 접이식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도 지하철을 이용을 할 수가
음.
그래서 보니까 막 계단 옆에 그 자전거를 끌고 내려올 수 있는 막 그런 레일도
있어서.
음.
있는 막 그런 지하철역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그거는 어지간하면 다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김포 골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접이식 자전거도 무조건 가방에 넣어야 휴대를 할 수 있다.
아, 진짜요?
어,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가방에 넣는 순간 그게 이제 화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휴대가 가능한데, 그래서 어쨌든 뭐 김포 골드라인은 뭐 그 처음부터 끝까지 마음에 드는 게 한 개도 없지만
음,
<laughs>
<laughs> 그 부분도 더 마음에 안 든다.
네.
네. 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동호회는 뭐 규모는 한 어느 정도예요?
저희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70명대 정도 있어요.
그 정도면은 뭐 큰 건가요?
저도 여기가 처음이라 가지고
아, 비교하기가.
네.
과거에 뭐 따로 있기는 했는데 그거는 단기적으로 뭔가 기부 문화를 알리고자 약간 그런 단기성으로 들어갔던 곳이라 잘 모르고 여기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규모가 큰 건지는 모르겠는데 화력이 나쁘진 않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 연령대나 남녀 성비 같은 건 어떻게 돼요?
아, 이 얘기하면 재밌는데
네.
아, 네.
<laughs>
왜 재밌지?
요즘에 제가 그 탁피디님한테 자전거를 타라.
요즘에 왜? 네. 네네네.
이제 탁피디님하고 사석에서는 뭐 이제 뭐 호칭이 뭐 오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오빠 지금 그 나이에 무릎이 다치지 않고 그 나이에 다치지 않으면서 할 운동은 자전거밖에 없다 이제.
지금 그 나이에.
그러니까 자전거를 좀 타라.
왜 탁피디님 나이가 어디가 어때서 왜?
<laughs> 그러니까 약 올리면서 이제 꼬시려고 자전거
아하.
네.
네.
아니, 저도 가끔 타요.
타라고.
타기는 굉장히 오래된 그 로드바이크, 정말 그 20년 된 자전거 아직까지 타고 있습니다.
봤어, 봤어.
네.
가끔 타시죠. 아무튼 근데 그거가 왜 재미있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이제 그럼 나도 동호회 가서 한번 가볼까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대고 아 근데 우리 <laughs> 80년대생까지만 <laughs> 받는다고?
<laughs> 뭐야, 들어오지도 못할 동호회를 왜
<laughs> 아니 내가 또 동호회 들어오라고 한 건 아니었어요.
아, 그건 아니었고 어디 알아서 타라.
타라. 알아서 타라.
아니, 뭐
알아서 타라. 우리 동호회는 안 된다.
알아서 타고 있습니다.
근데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굳이 거기 들어갈 마음도 없어요.
아유, 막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저는 뭐 누구랑 같이 타고 이런 거 싫어합니다. 저는.
아니, 그래서
네, 고요하게 혼자 타는 게 좋아요.
삐졌네.
예.
얼마 전에 혼자 탄 사진을 뜬금없이 딱
아,
어,
보내더라고.
네네네.
<laughs> 어, 난 혼자서도 잘 탈 수 있어 이러면서.
수진이 보라고. 수진이 보라고. 그러니까.
아, 네네.
그러니까. 막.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 달라요.
<laughs>
동호회마다 다른데 저희는
음.
80년대생, 아.
20, 30대, 20대, 30대,
음.
음.
40대 정도?
남녀 성비는 어때요?
그리고 이제
아, 이게 되게 오해를 많이 받는 부분이기도 한데, 다른
네.
음.
음.
동호회에 비해서.
음.
남녀 성비가 그 산악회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꽤 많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입문이 좀 어려워요. 특히 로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음.
음.
자전거를 살 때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제 누가 옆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이상은
음.
음.
입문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여자가 정말 없어요.
없어요?
흔치 않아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뭐 로드 타는 분들 많지만 성비로 보자면 거의 대부분이 남자고
그렇군요. 음.
아.
여자는 좀 소수이기는 해요.
자전거를 배워야 되나? 어? 잠깐만 있어봐.
근데 그 김포 여기 그 평화 누리길인가요?
그래서 <laughs> 네.
하여간 그 파주에서 김포 이렇게 연결되는
네.
음.
그 길 이렇게 자전거 타고 있으면은 그 어머니들 약간 그 뭔가
음.
<laughs> 네.
김포 통진 어머니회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알록달록한 그 저지 입고서 이렇게 MTB 입고서 쫙 지나가시던데.
MTB.
그러니까 아무래도 MTB 쪽이 좀 여성분들이 더 많은 모양이군요.
음.
음.
이거는 다들 생각이 다르겠는데 제가 볼 땐 좀 그런 것 같은 게 이거는 저만의 생각인데 로드 같은 경우에는 좀 젊은 세대가 많이 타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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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닌 경우도 있지만 근데 MTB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부부가 많은 것 같거든요.
음.
보면은
아.
아, 또 부부가 같이 그렇게.
왜냐면 부부끼리 타고 하다
음.
네.
보니까 남녀, 남녀, 남녀 이렇게 어느 정도 성비가 되고,
음.
음.
어, 결혼을 하신 분들이 대체 연령대가 있잖아요. MTB 타시는 분들.
음.
음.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와이프를 이제, 그 입문을 시키는 거지.
꼬셔서 같이
음.
같은 취미를 갖고 그렇게 해가지고 타시는 거 많이 봤어요.
타자. 음. 음.
음.
로드 같은 경우에도 부부나 커플분들도 꽤 있어요.
네. 근데 부부나 커플이 진짜 같은 취미를 가지는 건
음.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은 거니까.
예. 예. 근데 약간 그 안에서 오토바이, 저는 이제 오토바이를 타니까 오토바이들끼리는 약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이제 아메리칸 크루저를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 스포츠 레플리카 이제 소위 말하는 쇼카 타는 사람들을 이제 일컬어서 약간 물론 이제 좀 애정어린 그런 거지만 또 약간 아이 저 아치들 약간 뭐 이제 이런 느낌으로 그다음에 이제 그 스포츠 레플리카 타는 사람들은 또 아메리칸 크루저 타는 사람들 보고서는 아니 무슨 오토바이가 발을 앞을 향하고 있는 게 무슨 오토바이야.
음. 네. 나올 줄 알았어. 또 네. 아. <laughs> 말이 안 되고.
아 진짜 저런 어?
있어, 있어.
어.
서로.
들 뭐 이러면 서로 약간 이렇게 경원시하는 게 있는데
그렇지.
음.
그 자전거에서도 약간 그 로드 타는 사람과
로드와 MTB.
아,
MTB 뭐 좀 그런 게 있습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어떤 식으로 서로들 좀 약간 예.
이제 제가 다른 MTB 타시는 분들이나 뭐 혹은 MTB 타는 분들이 저한테 그런 적은 없는데 제가 집안이 삼촌이 세 명이 있어요.
음.
네.
음.
삼촌이 세 명이 있는데 셋 다 자덕이에요.
자덕.
자전거 덕후.
아하.
네네네.
근데 큰 삼촌하고 둘째 삼촌은 MTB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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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삼촌은 로드를 타세요.
음.
그럼 저희끼리 이제 가족 톡방에서
어.
어.
가끔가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뭐 예를 들면은 큰 삼촌이 MTB 타시는 분이 야, 뭐 어디 어디에서 로드 크게 사고가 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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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뭐 어떤 남자가 얼굴이 크게 다쳤다. 이러면서 수진아 뭐 탈 때 조심해라.
음. 음.
음.
대부분 자전거 사고의 90%가 로드 자전거다. 막 이런 말을 하세요.
음. 아 네네.
음.
그러면 이제 또 막내 삼촌이 튀어나오는 거죠.
음.
음.
막내 삼촌이 튀어나와서 로드건 MTB건 누가 어떻게 안전하게 타냐에 따라 다른 거다.
음.
음.
이러면서 또 막 싸워요.
아하. 그 사이에 또 그런 팽팽한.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좀 약간 있죠. 아무래도.
맞아요. 그 저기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렇죠. 이제 자기 거를 아끼는 그런 자부심에서 나오는 말들이죠, 그런 게.
맞아요.
음.
그 스키 타는 사람이랑 스노보드 타는 사람들도 안 친해지더라고 보니까.
예. 아.
<laughs>
아, 그래요?
어어.
서로를 싫어하면서 막. 네.
사실 막 싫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다 자기 입장
음. 그렇죠. 자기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MTB는 안 탔지만 어쨌든 하이브리드로 천천히 느릿느릿한 그런 페달링을 했었잖아요.
음.
네.
음.
남미 여행을 하면서.
음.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자전거를 참 타고 싶은데 뭐 말씀드렸듯이 자전거를 못 타니까 그래서 그 뒤에 장바구니 달린 세발 자전거가 요즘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런 거 막 찾아보면서 하나 살까.
아, 근데 그렇게라도 입문을 하시면 너무
그치, 그치.
음.
좋죠.
그러니까요.
왜냐면 자전거는 죽을 때까지 탈 수 있는 것
그렇죠.
음.
같거든요.
맞아요.
어, 왜냐면 무릎에 크게 무리가 안 가요.
음.
물론,
우리 탁피디님도 충분히 아직도 탈 수 있는.
네? 아 그렇죠. 네네.
<laughs> 네.
그러면 그 동호회에서 뭔가 이제 정기적으로 그러면은 뭐 여행 같은 걸 합니까? 그러니까 국내 자전거 길들을 이렇게 좀 순례하는 뭐 그런 것들?
네, 맞아요.
음.
제가 자전거 얘기만 떠들러 온 건 아니잖아요.
음음음.
우리 여행 얘기해야 되죠.
그러니깐요.
여행 얘기를 해야죠.
네네네. 네.
이 자전거로 국내 여행을 많이 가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당일치기는 뭐 자주 가고요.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살아요.
음. 음.
제가 서울에 사는데 빵 먹으러 가고 싶어.
음음. 음.
왜 우리 여행 가서 맛집
아,
아, 그럼요.
찾아다니고 카페
예.
그죠.
찾아다니는 것도 여행의
그죠, 그죠.
그럼요.
네.
재미잖아요.
굉장히 재밌는 테마죠.
그것처럼 아, 파주에 어떤 빵집이 새로 생겼다.
음.
혹은 이 빵집이 되게 유명하다. 유명한 베이커리다.
음, 음, 음.
그러면 슝 하고 타가지고 몇십 킬로미터씩 타서 자전거를 타고 가가지고
음.
빵 먹고.
빵 먹고 오고 그런 되게 짧은 그것도 여행이잖아요.
음, 음.
아, 자전거 타고 몇십 킬로미터를 가지만
음.
왜냐면 가면서 보이는 풍경들과 그런 것들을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고,
짧은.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두 바퀴 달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좀 비슷해지는 게 그 두 바퀴 달린 탈 것들은 뭐 엔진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탄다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네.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 오토바이가 되면은 이제 공이 하나 더 붙죠.
음.
그래서 한 200km 정도 가서
아, 그치, 그치.
<laughs>
자판기 커피 한 잔 먹고 다시 집에 오고 뭐 이제 네네.
그게 여행이야, 여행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거기
네네네.
그것도.
가서 막국수 한 그릇 먹고 오고.
그 저기
음.
그치.
강릉 넘어가는 어디 고갯길에 있는 자판기 커피가 그렇게 맛있대더라.
어. 아, <laughs>
그냥 그거 한 잔 먹고 이제 다시 집에 오고 뭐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그 풍경 바라보며.
네.
그게 또 그런 게 있지 않아요?
음, 음.
일반 사람들은 전혀 관심 없고 모르는 건데, 예를 들면
음.
맞아요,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구역에 있는 그 자판기 커피,
음, 음.
음.
혹은 저희도 이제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는 뭐 어디에 있는 뭐 두물머리 핫도그, 막 이런 거.
아, 두물머리
아,
<laughs>
핫도그.
아하. 그 핫도그를 먹고
어,
<laughs> 네네네네.
와야 돼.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 여행지 포인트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그런 거를 찾아다니면서 도장 깨기 하는 재미도 있고요.
음,
음.
또 가끔은 이제 서울에 살면은 uphill을 갈 만한 데가 남산, 북악스카이웨이 뭐
음,
네, 네.
이런 데밖에 없어요, 사실.
음,
많지가 않다 보니까 멀리 멀리 가고 싶기도 하잖아요.
음,
그럼 투어를 가요.
음.
음,
투어가 저희는 동호회를 하다 보니까 단체로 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좋은 게 버스를 대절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혼자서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뭐 차를 가지고 가는 분들은 뭐 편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운전도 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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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혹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한다고 하면은 또 이제 이거를 싸는 게 자전거를 준비하는 게 또
그쵸, 그쵸. 예.
힘들죠.
힘든데
음,
네.
이제 여럿이서 투어를 간다고 하면 버스를 대절을 해가지고
음.
음.
거기에 자전거를 실어서 가니까
어떤 식으로 싣습니까?
아.
버스에다가.
저번에 한번 대관령 강릉 가서 대관령 투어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찍은 버스예요.
음, 음, 음.
음.
그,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그러면 45인승. 예. 네네네.
45인승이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간 게 뭐 12명, 13명, 뭐 열 몇 명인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뒷좌석부터 차곡차곡차곡 자전거를 싣는 거예요.
음.
그 커버만
오.
아.
씌워서
네네네.
아하.
바퀴에, 왜냐면 그 버스 안에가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음, 음,
그쵸, 그쵸.
음,
좌석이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또 휠이 다쳐도 안 되고 그래서 그 커버만 씌워서 그 상태 그대로 뒷좌석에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아하.
이렇게 가면은 열 몇 명 타는 거죠.
사람은 한 몇 명 타고요, 그럼? 아, 그러니까 사람은 열 몇 명밖에 안 타고 그 나머지 뒷공간에는 자전거를 커버를 씌워 가지고.
자전거를 다 실어서.
그게 아니고 만약에 사람이 많아.
네.
응.
사람이 많으면 버스 밑에 싣는 공간
아, 그쵸, 그쵸.
그쵸. 트렁크 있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거기도 활용해가지고 싣고.
음.
그럼 뭐 동호회에서 그 자전거용 커버 같은 것도 다 이렇게 가지고 있고 막 이럽니까?
아, 저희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는데 그 정보 교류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것도 개인적으로 사고.
네네.
다 링크를 올려주세요. 이게
아,
아,
싸고 좋아요.
이거 사면 좋다. 아.
공동구매 막 이런 것도 하고 그러겠네.
아, 공동구매 얘기하니까 나왔는데요.
네.
제가 원래 그냥 자린이처럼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있었잖아요.
음.
근데 너무 열심히 타니까 어느 순간 부방이 됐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부방이라는 게 뭔가요?
부방장.
부회장 같은 건가요? 동호회 부회장 같은. 와,
아,
그런 게
벌써
옛날
됐어요.
감투를
용어로 준시삽.
부시삽, 준시삽, 부시삽, 시삽, 부시삽 이렇게 있었죠.
준시삽, 부시삽? 아, 부시삽. 아, 진짜 이런 용어를 알고 있는 것 자체가 창피하다.
아, 그러니까 그 파란 화면에 그 있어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시켜주셔가지고 또 제가 뭐 그 여행수다에서도 뭐 뒤풀이하고
있어 그런 네.
아,
네네.
모임하고
네네네.
음.
하면은 와라라라 막 이러면서 또 하잖아요.
음흠.
거기서도 그랬던 거죠.
거기서도 와라라라 했구나 또.
음.
그래서 감투를
음. <laughs> 네.
음.
쓰고 이제 있다가 뭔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 거예요.
음.
왜냐면 저희가 팀복이 있어요.
음.
그 뒤에 그 그룹 이름이
음.
아, 이름이 찍혀 들어간.
들어간 그런 팀복이 있는데, 근데 왜 자전거 양말은 안 만드세요?
음.
라고 얘기를 제가
어.
음.
한 거예요. 왜냐면 저지가 모든 스포츠 의류가 다 그러긴 한데 특히 자전거 옷이 너무 비싸요.
음.
음.
그쵸, 그쵸. 네. 그 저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몸에 딱 맞는 그 공기 저항을 줄이기
비싼데.
네, 네, 네.
위한 쫄쫄이 옷. 네네.
네, 쫄쫄이요.
아, 그 스케이트 선수들이 입는 것 같은 막
네네.
근데
진짜.
음.
그게 비싸다 보니까 내 취향에 맞는 걸 사고 싶지 취향에 안
네.
음.
맞는데 팀복을 사고 싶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이왕이면.
그래가지고 제가 양말을 얘기를 한 다음에 제가 오늘 신고 왔는데
음. 양말 벗고 있어 갑자기.
<laughs>
아, 아.
아, 네네.
이렇게
아.
오,
아, 네네네네네.
만들었어요.
예쁘다.
오.
이렇게
이게 뒤잖아.
아.
그 발목 있는데 뒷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자전거를 타면 이게 다 보이게.
어.
네, 그래서 앞사람 팀 이렇게 줄줄이 가잖아요. 그럼
어.
음.
앞사람이 페달을 이렇게 밟을 거
아,
그쵸,
아니에요.
네네네네.
그쵸.
그럼 이게 보이는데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오.
그리고
아하.
아.
소속감,
소속감.
음.
소속감.
소속감을 양말에서.
그래가지고 만들었는데,
그
그 냄새도 왜 맡아.
<laughs>
인간은 그 참 어찌 보면 그 소속감의 노예야, 우리는 참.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사실 그런 거 되게 좋잖아요.
네네. 아, 좋네요, 진짜.
아, 거기다 지금 부회장까지 하고 있다는데.
어.
부방?
<laughs> 네, 부방이
부방.
부방.
그럼
아.
되었습니다.
대장은 뭐라고 불러요?
방.
방장.
그냥 방장.
방.
아, 방. 방, 부방.
대방.
오랜만이네, 이런 거. <laughs>
방, 부방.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그 정말 이런 느낌이면 아, 동호회 한번 해볼 만도 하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엄청.
아, 저 갑자기 자전거 배우고 싶어졌어요.
같고. 예, 예.
재밌을 것 같네.
엄청 재밌어요.
남녀 성비가 또 마음에 들고.
아, 그런 목적에서.
음.
하여튼.
근데 이게 또 막 성인 되면은 학교
네.
음.
다닐 때 뭐 대학교나 뭐 MT 가고 막 이럴 때 즐겁잖아요.
아, 그죠.
근데 그게 성인이 되고 직장 생활하고 뭐하고 하면은 이런 그룹이 생길 그 기회가 잘 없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건강하게 스포츠를 즐기면서 거기에 여행도 곁들이고 그러면서도 이제 좋은 사람들하고
예. 음. 음.
네.
좋은 관계로 하는 게 너무 건강하고 좋은 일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그러면 그 장거리 여행은 뭐 한 달에 뭐 몇 번 아니면 뭐 분기에 몇 번 어떤 식으로 이루어집니까?
다 동호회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엄청 자주는 아니고요.
네. 음.
왜냐하면 손이 많이 가요.
음.
그래서 사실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닌데 방장들이나 부방들이 준비를 하는
음. 네. 이제
그래서 코스
거잖아요.
버스를 그럼 이제 대절을 해가지고
짜야 되고.
음,
뭐 한 1박 2일 코스 정도를 짜가지고 어딘가에 가서 라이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숙소에서 자고 다음날 오전에 조금 더 하다가 뭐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뭐 이런 식일까요?
네네. 맞아요.
어어어.
아, 숙소. 아, 숙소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아직 그러진 않았는데 계획은 있고요.
네. 음. 음. 1박 2일은 아직은 그 경험한 적이 없고요.
보통은 보통은 당일치기로, 왜냐면 다들 스케줄 맞추기가
아, 보통 당일치기로.
그렇죠.
아, 네네네.
거의 다
어려우니까,
음.
직장인들일 테고 아마. 네.
또 이제, 또 뭐 애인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일 투어도 허락받기가
음. 음.
아, 근데 1박 2일은 아우 언감생심.
힘들거든요. 그러면 좀 그러니까, 대부분은
아우, 네. <laughs>
음.
당일치기로 하고 있어요. 여러 명이서 가는 거는.
음.
그렇군요.
보통 그럼 서울에서는 이렇게 그 사람들이 그래도 어디에 모여야 될 거 아니에요? 버스 있는 곳으로.
아, 아, 투어 때요?
네네.
그쵸. 그런 한강 주변에 그 무료 주차장 같은 거를 활용하고
아, 네네. 어. 그럼 이제 아침에 일찍 집을 나서서 거기까지는 자기 혼자 타고 오는 거고. 네네.
그러거나 아니면 뭐 주로 투어는 주말에 하니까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하고
음. 음.
자전거 타고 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자전거 타고 오기도 해요.
그렇겠죠.
예.
네. 네.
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자차로 와서 주차 무료로 해놓고 이렇게 다 같이 간다던가.
음.
네.
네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코스별로 좀 하나하나 그동안 그런 경험하신 코스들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그 얘기는 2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는 네. 그렇습니다.
네.
2부.
<laughs>
2부에서 이제 코스별로 돌아보겠다.
우리 수진 씨,
네.
네.
여행수다 한 2, 3년 만에 돌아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저랑은 처음 만나니까 그쵸.
아, 처음인가요?
네. 그치. 여기서 만난 건 처음이죠. 여기서.
아, 그럼 한 3년 된 것 같다. 그 전에 우리 그 사진 스튜디오에서 우리 그 녹음할 때, 예, 그때 오셨었고,
3년 정도 됐을 거예요. 맞아요.
저랑은 개미궁에서 만나서 술만 마셨죠.
정말 오래됐네요. 예.
<laughs> 개인적으로 알긴 하는데 방송은 처음이네요.
그러니까.
간만에 이 여행수다 오셔가지고 수다 떠시니까 어떠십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사실 저는 들어주시는 분들이 제 눈앞에 안 계시잖아요. 볼 수는 없는데 뭔가 되게 그립다라는 생각을 지난 3년 동안 많이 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신나게 떠드는 얘기들을 되게 애정 있게 들어주시고 재밌다고 말씀 주시고 가끔 가다가 DM도 주시고 그러세요. 얘기 너무 잘 들었어요, 수진 씨 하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보고 싶다, 본 적은 없지만 보고 싶다, 그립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나오니까 너무 신났어요, 지금.
요즘 뭐 방송에도 출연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제가 체르노빌 얘기로 처음 왔었잖아요, 여행수다도. 그래서 dark tourism 관련해서 방송 출연도 하고 또 남미 얘기 재밌어 해주셔가지고 다른 데 가서 출연도 하고 종종 그렇게 하고는 있었어요.
네네. 아니 그 지역 그 국내 여행 현장 어떤 그 큐레이터 같은 느낌으로 출연하신 걸 얼마 전에 봤는데.
아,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저도 봤어요.
군산 여행하는 거, 아, 보셨어요? 부끄럽네요. <laughs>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다 여행수다를 시작하면서 그런 기회가 좀 펼쳐졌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전문으로 이게 직업도 아니고 인플루언서로 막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찾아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섭외를 해주시고 하는 이유들은 다 여행수다.
아유.
여행수다를 통해서 제가 저라는 존재가 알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아이고, 뭐 우리 워낙에 임팩트가 강하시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했던 여행들이, 그러니까 했던 여행들이 너무 임팩트가 강하고 잊을 수가 없는 정말 자전거 타고 안데스를 넘고 체르노빌 왜 가는데?
네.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방송 들어보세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막 왜 가는데?
네. 음.
그러니까 네, 또 들어보십시오.
네. 하여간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네.
우리 체르노빌 소녀, 지금은 자전거 소녀로 거듭나고 있는 우리 심수진 씨와 함께 국내 자전거 동호회 문화에 대해서 일단 좀 알아봤고요. 이어지는 2부에서 그러면 과연 어디가 그렇게 좋은가, 자전거 여행하기에 가장 좋은 코스들, 경험해보신 코스들 위주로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그럼 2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